재밌게 해주세요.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지루했네요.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로직대로였어요.
이거 장관이잖아.
뭐가 보여?
어서 언덕 위로 올라와. 여기서 도시 전체가 내려다 보여.
우와! 아무도 살고 있지 않다니 믿어지지 않아. 나라면 여길 푸른밤의 도시라고 이름 붙이겠어.
난, 초승달시티. 어? 저기 석상들 보여? 아까 우리가 헤매던 곳 같아. 저기서부터 쭉 꿈의 열차를 타고 온 걸까?
그런 것 같아. 그런데 어떻게 하면 꿈을 통해 도시를 뛰어넘지? 가만히 있자. 먼저 마법사 석상들 사이를 헤매다가 잠이 들었고, 그 다음에... 응? 왜 갑자기 기차역에서 기차를 탔지?
자세히 따져볼수록 더 앞뒤가 안 맞을 거야. 원래 꿈이란 게 그렇잖아. 이 모든 게 잠자는 달님의 힘이라면 가능해. 달빛 술사 쿠키는 최고로 강한 꿈의 마법사니까.
저기다! 달빛 술사 쿠키가!
곤히 잠들어 있어. 깨우고 싶지 않을 만큼. 달이 이렇게 밝고 아름다운데 왜 슬픈 느낌이 들지?
이 큰 도시를 홀로 지키고 있으니 외롭고 힘들 거야. 얼마나 오랫동안 우릴 기다렸을까?
그렇게 오랜 시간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안 들어? 아마도 우리보다 훨씬 오래 살아왔을 달빛 술사 쿠키한테는 말이야.
하지만...
달빛 술사 쿠키가 잠들어 있는 동안은 어떤 마법도 꿈을 해칠 수 없대. 그만큼 거대한 힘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우리도 달빛 술사 쿠키의 도움이 필요한 거고.
하지만 달빛술사 쿠키도 우리에게 도와달라고 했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라도 있을 거야. 그런데 어떻게 달빛술사 쿠키를 깨운담?
힌트가 있을 만한 곳을 샅샅이 조사해보지 않을래? 분명 도시 어딘가에 단서가 있을 거야.
재밌게 해주세요.
저주! 미라의 저주! 미라의 저주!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저주!
재밌게 해주세요.
저주! 신나.
재밌게 해주세요.
저주!
재밌게 해주세요.
미라의 저주!
재밌게 해주세요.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끝?
잊지 말고 유튜브 구독 한번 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